함께 평상시의 형통이란 제목으로 은혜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모든 사람들의 저들의 생애 속에 모든 일이 형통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자기가 살아가는 길이 멸망하기를 원하는 사람은 이 세상에 한 사람도 없습니다. 그러나 참된 형통은 형통의 근원 되시는 만군의 야훼 하나님에게 있다는 사실을 인정하고 아는 사람들은 별로 많지 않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첫사람 아담을 지었을 때 아담은 그 모든 생활에 완전히 형통했었습니다. 왜냐하면 그는 하나님을 섬기고 하나님 중심으로 살고 하나님을 의지하고 살았기 때문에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여서 저들을 만사에 형통하게 만들어준 것입니다. 그러나 그가 하나님을 반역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벗어 던져버리고 자기 인간의 힘으로 살고 인본주의로 살겠다고 할 때 그때부터 형통의 길은 떠났습니다. 그는 피땀을 흘려야 되고 진땀을 흘려야 되고 고생과 눈물로 인생을 살아야만 된 것입니다. 여러분, 다윗은 우리 구약성경 가운데 가장 형통한 왕이었는데 다윗은 자기의 신앙 고백을 말해서 야훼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다고 그렇게 외쳤습니다. 여기에 다윗은 야훼 하나님을 완전히 자기의 삶의 중심으로 삼고 자기의 목자로 삼았기 때문에 다윗의 생애 속에는 형통이 충만했던 것입니다. 여러분, 야훼 하나님은 창조주이신 것입니다. 창조주 하나님은 온 우주 만물을 지었었습니다. 이 하나님께서 목자가 되었다고 말하니까 그 하나님의 기른 양무리들이 형통하지 아니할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목자는 양을 정성껏 돌봅니다. 아침 일찍 일어나서 양의 앞에 서서 푸른 풀밭을 찾아나갑니다. 양들을 푸른 풀밭에 누여놓고 풀을 뜯게 하고 난 다음에는 그런 경계의 눈초리를 조금도 쉬지 않습니다. 악한 짐승, 흉악한 짐승이 와서 양무리를 해칠까 그는 지팡이와 막대기로 양무리를 지켜주는 것입니다. 오후에 서늘할 때면 양무리를 끌어다가 물을 마시고 쉬게 하고는 저녁에 우리로 안전하게 인도해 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대신 양은 목자를 절대 신뢰하고 절대 순종합니다. 그리고 목자에게 양털을 주고 젖을 주고 필요하다면 나중에 자기 고기도 바치는 것입니다. 오늘날 하나님께서 우리의 목자가 된다고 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친히 말씀하기를 나는 선한 목자라, 선한 목자는 양을 위하여 자기 목숨을 버린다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예수님께서 목숨을 버리기까지 우리를 돌보시는데 우리들이 만일 예수 그리스도를 진실로 목자로 모셨으면 우린 예수님께 절대로 순종하고 절대 복종하고 그리고 시간과 노력과 물질을 헌신하며 따라갈 때 하나님은 필연적으로 우리 각자를 형통의 길로 이끌어 주게 되어 있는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은 형통의 하나님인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실패한 적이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가난한 적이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병든 적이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낭패를 당한 적이 없습니다. 하나님은 성공이십니다. 하나님은 승리십니다. 하나님은 부요십니다. 하나님은 모든 일에 형통치 못함이 하나도 없습니다. 이 형통한 하나님의 집에 살고 이 하나님이 우리의 목자가 되어서 우리가 따라간다면 우리의 삶 속에 저주가 따라올 리가 만무한 것입니다. 첫째로 이 성경은 우리의 이십 주 생활에 하나님이 형통을 주실 것을 분명하게 약속해 놓았습니다. 그가 나를 푸른 초장에 누이신다고 성경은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양에게 푸른 초장은 삶의 터전입니다. 초장에 풀이 말라버리고 노랗게 불타버린다면 양은 가서 먹을 것이 없기 때문에 굶어 죽을 수밖에 없습니다. 아브라함이 양무리를 끌고서 갈대아 우르를 떠나 가나안에 왔었을 때 가나안에 크게 기근이 들어와서 모든 초목이 다 불타버리고 우물에 물이 다 말라버렸었습니다. 그러므로 양무리들이 다 굶어 죽고 아브라함이 빈손 들게 되자 그는 처, 자기 아내와 조카를 데리고 애굽으로 내려갔던 사실을 우리는 잘 알고 있는 것입니다. 푸른 초장이 없으면 양무리는 살아갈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하나님의 양인데 하나님께서 우리의 목자면 하나님은 당연히 우리를 푸른 초장으로 이끄는 것은 마땅한 일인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입을까, 무엇을 마실까 우리 힘으로 해결할 문제가 아닙니다. 오늘 주를 믿는 사람들은 우리가 우리를 위해서 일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일하여 주시는 것입니다. 율법은 자기의 노력으로 살아가는 것이지만은 은혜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일해 주시는 은덕으로 우리가 살아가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목자가 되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초장을 찾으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는 우리의 생활에서 우리의 직업이나 우리의 직장을 우리 힘으로 찾으려고 하지 말고 전능하시고 영원하시며 무소부지하신 우리 목자 되신 하나님께 간절히 구해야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목자가 되시기 때문에 우리의 직업이나 우리의 직장을 마련해 줄 책임이 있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의 직장이나 우리의 직업이 바로 푸른 초장이 되는 것입니다. 성경에는 푸르다는 말을 쓰는데요. 푸르다는 말은 형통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누렇다는 말, 바싹 말랐다는 말은 죽었다는 말이겠지만은 푸르다는 것은 생기가 왕성하고 형통함을 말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마른 목장으로 인도하겠다, 모래밭으로 인도하겠다, 그렇게 말하지 않으셨습니다. 푸른 초장으로 인도하겠다. 크고 작은 초장이 그 어떤 것인지 모르겠지만은 하나님께서 저녁에 풀이 많고 왕성한 초장으로 인도하겠다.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와 같이 계시면 그러므로 우리 직장이나 사업장이 푸른 초장이 되는 것입니다. 여기에 목자는 양을 데리고 와서 누인다고 말했습니다. 풀을 찾아서 동으로 뛰고 서로 뛰고 남을 뛰고 북을 뛰는 것이 아니라 하도 풀이 많기 때문에 그 자리에 털썩 누워서라도 얼마든지 먹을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이러므로 풀을 찾아 방황하는 것이 아니라 풀이 많아 그곳에 누워 먹을 수 있는 처조라면 그 얼마나 형통한 것입니까? 우리 말에도 누워 떡먹기라는 말이 있습니다. 아주 쉬우면 아, 그 누워 떡먹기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오늘날 하나님께서 우리 인생을 사는데 누워 떡먹기로 살게 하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 위해서 일해 주시는데 우리가 하나님을 믿고 순종하고 따라가면 하나님께서 누워 떡먹기로 누워서 푸른 초장에 사는 땀 흘리지 아니하고 고통을 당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축복으로 살 수 있게 만들어 주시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삶의 터전을 형통으로 이끌어 부족함이 없게 하시기를 원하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요한 삼 서 이 절에도 사랑하는 자여 네 영혼이 잘됨같이 네가 범사에 잘되며 강건하기를 내가 간구한다고 말했었으며, 요한복음 십 장 십 절에도 도적이 오는 것은 도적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려는 것뿐이요 인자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되 더 풍성히 얻게 하려 왔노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이러므로 하나님은 좋은 하나님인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행복을 바라고 계신 것입니다. 우리의 형통을 소원하고 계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진실로 형통의 삶을 살기 위해서는 야훼를 목자로 삼았다는 신앙의 증거를 우리의 삶 속에 가지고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오늘 어떻습니까, 여러분? 하늘과 땅을 지으신 야훼께서 진실로 여러분의 목자가 되어 있습니까? 우리가 야훼가 우리의 목자라는 것을 우리가 확실히 시인하려면 하나님을 순종하고 믿는다는 증거를 내놓아야 하는 것입니다. 성수주일에서 하나님을 따라 교회에 와서 주일 하나님을 찬미하고 예배드리는 것, 이것은 야훼가 우리의 목자가 되었다는 증거인 것입니다. 왜냐하면 야훼 하나님은 주일날 모든 양무리들을 당신의 우리인 교회로 불러 모아서 교회에서 말씀을 주시고 성령을 주시고 은혜를 베풉니다. 그런데 야훼가 나의 목자라고 말하면서 목자가 매주일 교회에 부르시는데 그 교회도 찾아 안 가고 자기 마음대로 생활하면서 야훼가 나의 목자라고 한들 그것은 거짓된 것입니다. 그것은 야훼가 나의 목자라는 것을 시인하지 않은 것이 되고 마는 것입니다. 야훼가 목자면 엿새 동안 일하고 일했지는 하나님의 성전에 모여서 우리 목자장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말씀을 듣고 은혜를 받아야만 되는 것입니다. 또 야훼가 우리의 목자이시면 우리는 야훼에게 우리의 털과 우리의 젖을 바쳐서 목자를 즐겁게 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털과 우리의 젖은 십일조와 헌금인 것입니다.
양이 목자의 도움을 받아 잘 먹고 지내면서 양은 그 털을 목자에게 드립니다. 양은 그 젖을 짜서 목자에게 드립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양무리로서 우리의 십일조와 우리의 헌물을 하나님께 드려서 목자가 하나님의 사업을 하도록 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우리가 야훼가 우리 목자로 가면서 우리가 십일조도 도둑질하고 헌물도 도둑질하고 하나님께 제물 드리기를 꺼려하면 그것은 목자가 아닙니다. 여러분, 야훼를 목자로 삼은 것이 아닙니다. 사자나 이리나 사나운 짐승들이 목자를 가지고 있지 않은 것입니다. 그러나 양은 목자를 가지고 있습니다. 여러분, 사나운 짐승들은 그들의 운명이 험악합니다. 그들은 들에서 살지 못합니다. 높은 산 벼랑길을 걸어가면서 늘 포수의 눈을 피해서 살고 어두움에만 사는 것입니다. 그러나 양들은 목자가 있기 때문에 넓은 들판에서 살고 그리고 편안하게 살고 목자의 사랑과 가호를 받고 사는 것입니다. 오늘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않고 하나님을 목자로 삼지 않은 사람은 험한 세상에서 인간의 노력과 수단과 방법으로 살되 고생과 수고의 떡과 물을 먹고 사는 것입니다. 그들이 넘어지고 자빠져도 아무도 일으켜 줄 자가 없습니다. 그러나 예수를 구주로 모시고 하나님을 목자로 섬긴 사람은 목자가 우리를 편안한 들판으로 이끌어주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을 평탄케 이끌어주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를 보호해 주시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목자에게 우리의 털과 우리의 젖을 바쳐야 하는 것입니다. 십일조와 헌물을 아끼지 않고 드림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우리의 진실한 목자인 것을 우리의 생활 속에 우리는 증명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는 하나님을 믿고 따라야 되는 것입니다. 눈에는 아무 증거 안 보이고 귀에는 아무 소리 안 들리고 손 잡히는 것 없어도 하나님 아버지께서 우리를 성령으로 이끄시면 두말하지 않고 따라가야 되는 것입니다. 하늘의 저 무수한 별들을 하나님께서 그 길로 인도하시는 하나님께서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을 인도 못할 리가 만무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속에 성령을 주신 것은 성령을 통해서 우리가 기도할 때, 찬미할 때, 말씀 읽을 때 하나님의 지혜를 주시고 총명을 주시고 깨달음을 주셔서 하나님의 길로 우리를 이끌어가기 위한 것입니다. 하나님의 성령이 우리 속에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기도하시고 하나님 성령이 우리 속에서 뜨거운 소원을 일으켜서 우리를 이끌어 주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당신이 우리를 위해서 예비한 그 아름다운 초원으로 우리를 인도하십니다. 하나님이 자기를 사랑하는 자를 위해서 예비해 놓은 모든 것은 눈으로 보지 못하고 귀로도 듣지 못하고 마음으로도 생각지 못했던 것 같으니라. 그러나 이 모든 것을 성령으로 우리에게 보여주셨으니 성령은 하나님의 깊은 것이라도 통달하신다고 말씀한 것입니다. 성령은 하나님의 깊은 것, 하나님이 우리 위해서 예비한 모든 것으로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는 것입니다.
이러므로 우리는 양무리로서 우리 속에 와 계시는 보혜사 성령님을 항상 인정하고 환영하고 모셔드리고 성령께 의지하며 성령으로 충만해서 살 때 하나님은 성령을 통하여 우리를 하나님의 예비한 깊고 살찐 곳으로 이끌어 주시는 것입니다. 이러므로 야훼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저가 나를 푸른 초장에 뉘인다 하셨습니다. 우리의 삶이 메마른 초장이 아닙니다. 사막이 아닙니다. 광야가 아닙니다. 푸른 초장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푸른 초장으로 항상 이끌어서 우리의 일반적인 삶에 형통함을 주시기를 원하시고 계신 것입니다. 여러분의 삶은 지금 어떠한 처지에 놓여 있는 것입니까? 광야에 놓여 있습니까? 메마른 땅에 놓여 있습니까? 풀이 다 말라버린 곳이 있습니까? 이것은 하나님의 뜻이 아닙니다. 이것은 무언가 잘못되었습니다. 이것은 여러분이 하나님을 진실로 목자로 삼지 않고 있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 이러므로 진실로 내가 하나님을 나의 목자로 삼고 성수주의라고 십일조와 헌물을 도적질하지 않고 하나님을 믿고 순종하는 삶을 사는가 한번 살펴보고, 그렇다면 여러분의 생각을 단호하게 바꾸십시오. 여러분의 현실적인 광야나 메마른 들판이나 사막의 삶은 하나님의 뜻이 아니라는 것을 알고 여러분이 올바르게 믿으십시오. 성경은 말씀하시기를 우리의 온갖 구하는 것이나 생각하는 것에 넘치도록 능히 하겠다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하나님의 역사는 우리 생각을 통해서 다가오는 것입니다. 우리 생각이 잘못되어 있으면 믿음도 잘못되는 것입니다. 생각을 말씀으로 올바르게 가지면 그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역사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의 생각은 어떻게 할까요? 이제는 하나님이 은혜로 말미암아 푸른 초장에서 나는 산다는 생각을 하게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옆에 있는 사람들에게 나는 하나님의 은혜로 삽니다. 그렇게 한번 말씀해 주십시오. 둘째로 우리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마음의 형통함을 주십니다. 성경에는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 도다라고 말한 것입니다. 쉰다는 것과 물가로 간다는 것 참 좋습니다. 이 세상에 요란하고 복잡한 도시 생활을 하다가 시원한 바다나 시원한 호숫가로 가면 마음이 안정되고 평안한 것은 말로 다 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 세상에서 여러분 가장 무서운 것이 목마름입니다. 사람이 물을 마시지 못하고 목마를 때 괴롭습니다. 제이 차 세계대전 당시의 이야기를 읽어보면 사하라 사막에서 연합군과 독일군들이 서로 싸우다가 길을 잃어버리고 가도 가도 끝이 없는 사막의 작열한 태양 밑에서 그만 목이 말라 견딜 수가 없어서 그들이 신기루를 보기 시작했던 것입니다. 갑자기 물이 흐릅니다. 물이 넘실거립니다. 그래서 미군 병사나 독일 병사 할 것 없이 뛰어가서 그 출렁거리는 물에 처벅처벅 바지를 거지고 들어가서 그만 물을 벌컥벌컥 마십니다. 얼마나 목이 말랐던지 그만 신기루를 보고 물이 없는데 모래가 물인 줄 알고 모래를 마시고 기도에 모래가 가득가득해서 죽고 말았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날 문명이 극도로 발달했으나 목마름은 여전한 것입니다. 사람들은 먹을 것도 있고 입을 것도 있고 마실 것도 있고 살 것도 있고 생활이 좋아지지만은 하나님을 떠난 영혼은 그 마음속에 목마름이 끝이 없습니다. 성경 내 백성이 두 가지 악을 행하였나니 첫째, 제가 생수의 근원 되시는 야훼를 버린 것과 둘째로 저들이 우물을 파시나 그건 물을 담아놓을 수 없는 터진 우물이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사람들은 야훼를 떠나고 난 다음에 터진 우물을 잔뜩 팠습니다. 그러나 그곳에 물을 담아놓을 수 없습니다. 사람들은 알코올을 가지고서 마음의 목마름을 채우려고 합니다. 술 주정뱅이가 되고 나면 그 영혼도 파멸이 되고 가정도 파멸이 됩니다. 오늘날 미국이나 일본이나 한국도 벌써 그러한 해독이 들어왔지만은 마약 중독이란 무서운 해독이 사회를 점령하고 있습니다. 사람들의 생활이 좀 편안해지니까 그 마음의 목마름을 채우기 위해서 마약을 찾아갑니다. 그 마약은 순식간에 일시적으로 마음의 목마름을 채워주는 것 같지만은 다음 순간에는 정신적인 파멸과 가정과 생활의 파탄을 가져오는 마귀의 도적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는 할퀴는 손톱인 것입니다. 이러므로 오늘날 아무리 문명이 발달됐다 하더라도 예수 그리스도를 모시고 생수의 근원 되시는 하나님께 나오기 전에는 인간의 마음의 목마른 말로 다 할 수 없습니다. 술이나 마약이나 세상 어떤 쾌락이라도 전부 다 모래에 불과한 것입니다. 그거를 마시고 난 다음 모래가 가득 차서 파멸되어 버리고 말 것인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뭐라고 말합니까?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로 와서 마셔라. 그리하면 너희 뱃속에서 생수의 강이 넘쳐나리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오늘 예수님만이 우리 생수의 근원이 되시는 것입니다. 예수님께 나와서 마시면 우리의 영혼의 목마름이 하나도 없이 다 채워지고 마는 것입니다. 예수님께 주시는 물은 무엇일까요? 영생의 물인 것입니다. 예수님은 우리에게 삶의 의미를 주십니다. 어디서 와서 왜 살며 어디로 가는가를 예수님은 알게 해주심으로 이 세상에 살면서 방황하지 않게 해주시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가 오면 성령으로 충만하게 해주셔서 평안과 기쁨과 활기가 우리 속에 넘쳐나게 해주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믿는 믿음을 주님께서 주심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범사에 염려 근심을 다 하나님께 내어 맡기고 마음속에 은혜가 충만해서 우리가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오늘날 마음이 황량하고 그리고 황폐해졌기 때문에 이렇게 무서운 사회적인 분위기가 되어가고 있는 것입니다. 요새 신문 보기가 두렵습니다. 사람들은 쉽게 자살하고 그리고 도적들은 옛날과 달라서 사람만 만나면 찌르고 죽입니다.
사람들은 조금도 가책이 없이 자기 부모 형제까지도 죽입니다. 이와 같은 황량한 마음이 든 것은 사람의 마음이 사막이 되어버리고 마는 것입니다. 마음의 휴식을 얻지 못하고 있습니다. 마음의 생명수를 갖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성경에는 우리의 목자 되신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쉴 만한 물가로 인도해 주셔서 마음에 충만하게 물을 마시고 마음의 휴식을 가지고 여유를 가지고 인생을 살게 해주겠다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날 광풍에 밀려서 고통당하며 뜨거운 태양빛 아래서 지치고 피곤한 사람들은 예수께로 나와야 됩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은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겠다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주님께서 말씀과 성령으로 우리 마음속에 충만하게 채워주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휴식을 주시고 안식을 주시는 것입니다. 마음의 형통, 이것은 물질의 형통보다도 더 중요한 것인데 마음의 형통은 온 세상 어느 곳에 가도 얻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모든 사람들이 행인과 나그네가 되어서 마음의 목마름을 채우기 위해서 몸부림을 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결국에는 예수께로 나와서 우리 목자이신 하나님을 찾기 전에는 그 쉴만한 물가로 아무도 찾아갈 수가 없는 것입니다. 셋째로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영혼의 형통함을 주십니다. 내 영혼을 소생시키시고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죄와 허물로 우리 영혼은 죽어버렸습니다. 아담과 하와 이후로 죄와 허물로 우리 영혼은 완전히 죽었습니다. 죽는다는 것은 없어진다는 것이 아니라 교통이 끊어진다, 그 말인 것입니다. 한 가정의 결혼이 죽었다는 것은 남편과 아내의 교통이 끊어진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눈은 있어도 시신경이 죽으면 눈은 빛과 교통이 끊어져서 안 보입니다. 귀가 있어도 시신경, 청신경이 죽으면 음성과 교통이 끊어져 버리고 마는 것입니다. 그래서 죽었다는 것입니다. 오늘 영혼이 죽었다는 것은 영혼이 있어도 하나님과 교통이 끊어져 버린 것입니다. 죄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원수가 되어버리고 하나님과 분리되어버리고 마는 것입니다. 그래서 죄와 허물로 우리는 완전히 죽어버리고 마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버림당하고 인간은 고통 속에 솔로 살게 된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이러한 영혼을 소생시키기 위해서 그 아들 예수님을 보내주셨습니다. 예수님께서 하나님께 우리가 지은 죄악을 다 짊어지고 십자가에 못 박여 몸을 찢고 피를 흘리심으로 말미암아 우리 죄악을 다 갚았을 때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막힌 담이 무너지고 그 커튼이 찢어져 열려버리고 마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사람 사이에 막힌 모든 것은 다 제껴져 버리고 우리 사람들은 예수 그리스도 이름과 그 보배로운 피를 통해서 남녀노유 빈부 귀천할 것 없이 하나님의 보좌 앞에 마음대로 나갔을 수 있게 된 것입니다. 이러므로 우리의 영혼이 죽었다가 예수를 통해서 소생되는 것입니다. 보혈로 씻고 성령이 오셔서 우리의 영혼을 소생시켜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소생된 영혼 속에 하나님께서 양식인 말씀으로 살찌게 해주시고 이 양식 하나님 말씀을 먹음으로 영혼이 소망과 기쁨으로 가득하고 영혼이 즐거움에 뛰는 것입니다. 이와 같은 위대한 은혜를 하나님께서 베풀으심으로 우리 영혼을 소성케 하시고 형통케 만들어주는 것입니다. 오늘 아무리 종교를 믿고 아무리나 윤리 도덕적인 생활을 한다 해도 죽은 영혼을 살리는 힘은 사람에게는 없습니다. 그러나 성경은 분명히 말하기를 죄와 허물로 죽은 너희를 하나님께서 살리셨다고 말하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우리를 살리셔서 하나님의 영광스러운 보좌에 앉혀주신 것입니다. 그러고는 성경은 말합니다. 자기 이름을 위하여 의의 길로 인도하시는도다. 오늘 예수를 믿고 죄사함을 받고 구원을 받았으니 하나님은 성령을 주셔서 우리를 의롭게 만드시고 우리를 거룩하게 만들어주시는 것입니다. 의의 영 되신 성령으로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의 말씀을 어기고 살지 않고 하나님 뜻대로 살도록 하고, 혹시 하나님 말씀을 어기고 범죄할지라도 성령은 우리를 곧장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샘으로 이끌어 주어서 회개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씻어 정결함을 얻도록 만들어 주시는 것입니다. 이래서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백성이 되었은즉 하나님은 당신의 백성을 세상에 내던져버리지 아니하시고 당신의 백성답게 살 수 있도록 보혈로 씻으시고 말씀으로 기르시고 성령으로 새롭게 하시고 그리고 진리로 이끌어 주시는 것입니다. 이래서 우리 영혼이 소생되고 이 험악하고 죄악이 많은 세상 가운데서 의의 길을 걸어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섭리하시고 역사하여 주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보게 될 때 하나님은 평상시 우리의 생활을 하루하루의 현실적인 삶에서 형통하도록 이끌어 주시고 우리의 마음의 형통함이 있어 마음의 여유를 가지고 하나님을 찬미하고 섬기며 살 수 있게 해주시고 우리의 영혼을 살려주셔서 하나님의 말씀과 성령이 물된 동산같이 가득하게 만들어주시고 그래서 우리의 영혼이 잘됨같이 범사에 잘되며 강건하고 생명을 얻되 풍성히 얻도록 이렇게 만들어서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즐겁게 지내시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보십시오. 하나님은 한 번도 실패한 적이 없었습니다. 하나님이 패배한 적이 성경에 있으십니까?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을 따라가며 살 때 극히 담대하고 긍정적이며 적극적이고 창조적인 삶의 태도를 가지고 살아야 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여러분에 대한 뜻은 패망이 아니라 흥하는 것이요, 절망이 아니라 소망이요, 낭패가 아니라 모든 일에 형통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인 것입니다. 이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떠나 구만리장천 멀리 계시지 않습니다. 구약의 하나님도 이스라엘의 백성 가운데 거하기를 원하셔서 모세의 명령하여 성막을 짓게 하시고 백성 가운데 성막을 짓고 오른편에 세 지파, 왼편에 세 지파, 앞에 세 지파, 뒤에 세 지파, 이래서 이스라엘 백성 가운데 진을 치고 하나님 계시기를 원하셨습니다. 오늘날 또 하나님은 우리를 떠나 구만리 장천 멀리 계시지 않습니다. 성경은 말씀하기를 그날에는 내가 아버지 안에 너희가 내 안에 내가 너희 안에 있는 것을 너희가 알리라고 말하셨으며, 예수님께서 내가 친히 아버지와 함께 너희와 거처를 같이 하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성경은 말씀하시기를 너희 몸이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몸에 거하는 것을 알지 못하냐고 말씀하시고 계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는 멀리 계시지 아니하시고 우리 안에 들어와 계시며 오늘 우리 모임에 같이 와서 계신 것입니다. 이 하나님께서 우리의 목자가 되십니다. 이 하나님께서 우리를 평상시에 형통으로 이끌어 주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형통의 하나님인 것입니다. 하나님은 좋은 하나님인 것입니다. 이 하나님의 품 안에 뛰어들어가고 이 하나님의 은혜를 여러분 받아서 여러분의 생활 속에 위대한 형통의 삶을 살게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